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공사 현장 조금 구경할 수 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시간이 없어.
겨우 겨우 겨우.
겨우!
그것도 줘봐, 뭐.
안녕하세요. 예. 예, 좋다. 예, 안녕하세요.
진짜 한번 입어도 될까요?
예. 되는데.
감사합니다.
예.
말씀, 아니, 그걸 빼와. 아, 이걸로 하게 그냥.
아, 제가 수염을 해.
수염을 이걸로?
어.
아, 그냥 이런 걸로?
그럼. 지금 시간이 없다니까.
아무리
빨리 시간 있어요, 형님?
아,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좀 너무 티나지 않을까? 홍철아, 너 벗어봐봐.
좋아!
홍철아, 벗어봐봐. 너는.
아, 형 그걸로 검은 테이프 해주려고 그러는구나.
어.
형 빨리 해줘봐.
오, 좋아, 좋아.
형.
오, 주방 쓸 데가 있어.
야, 주방이 형 좋다.
야, 알았어.
둘러, 둘러, 둘러. 야, 이 형이 여행을 많이 다녀갖고.
형.
야, 이거 땅이야, 이 땅이잖아.
떼떼떼떼떼떼. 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
야, 나는 여기다 하면 어떻게 해? 야,
형,
시간이 없어.
야, 아무리 시원하도, 야,
테이프 모자라. 테이프 모자라, 모자라.
테이프가 모자라.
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야, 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나는.
좀 빨리 가야 돼. 여기 좀 공사 시작.
시간이 없어!
야, 빨리 설치해봐.
이걸 이렇게 돌려?
아니, 같이 돌리면 돌리다 마나 아니에요?
야, 아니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하나만 돌려야지, 하나만.
아니 삼각대를 이렇게 힘들게 껴?
가만 있어.
아니, 가만히 있잖아.
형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어떻게? 아, 그렇지.
아, 형!
이걸 빼면 되는 걸 그걸.
아니, 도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야, 야, 이거 안전판 이거 좀 비켜봐야 돼.
이거?
아니, 그러니까 니네가 안전판 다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아, 예, 옆으로 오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됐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십칠 을 지켜. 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가자! 됐어! 무브, 무브!
나를 사랑하니 나를 기억하니 나, 나, 나
어, 저 약간 느낌 나는데.
이, 저기가 확실한 거 있어. 백 퍼센트. 너 몰라, 형돈아?
나 홍대 앞에 그거 본 거 같은데? 어?
어, 없었는데?
나 여기 자주 오는데?
어? 저기 있었잖아, 저기, 저기. 어? 없었나?
없어졌어요, 그거. 자주 오는데?
어? 없었는데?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어, 어, 너 저기 있었잖아. 미치겠다, 이거.
아, 형님 홍대 언제 오셨어요?
이 년 전에. 당황스러워.
형님 상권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데 이 년 차.
아, 이거 당황스럽네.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찾아봐야겠다, 지금.
야, 명동, 명동, 명동.
아, 그냥 아무나 중국집에 가자, 아무나 중국집이나.
안 돼, 그러면. 아, 씨. 명동 가, 명동. 명동 가, 명동.
어, 어딘데요, 확실히.
명동. 아, 명동 그, 저, 백화점 건너편 쪽에 그 막 명동, 명동 성당 뒤쪽으로.
나 아니 거기는 이렇게 항상 있어.
없어진 거 아니죠, 또? 항상 있어. <laughs> 항상.
거기는 중국집이 아니고 성이 있다니까 성이. 중국 중국 성이 있어. 확실히 있어.
저 그리고 다음 행선지를 정해야지.
아, 저 주사 연재 형님 그러면?
야,
어, 고!
로마로 했는데 로마, 로마, 로마.
야, 이태 로마 이런 거 파스타 먹으면
로마.
그래.
되잖아. 야, 파스타 먹자.
저 지금 끼면 끼일 때.
점심 파스타 먹자.
그래, 스파게티.
로마 좋다, 로마.
로마!
로마!
해봐 빨리. 잘해.
제발! 어? 하나, 둘, 셋.
야, 나이로비.
나이로비? 어디 형님?
케냐? 아프리카?
아프리카?
야, 너는 왜, 아, 얘가 왜 이러니 진짜. 저러니까 스태프들이 여행을 가기 싫어하지.
아니야, 쉬워.
아, 정말 나이로비 초원이지, 초원.
케냐! 열대우림!
예?
열대우림은 아니지. 야, 열대우림은 여기 이쪽이지. 동남아지. 아, 이게 왜 이러니 진짜.
걔
아프리카 안 가봤어.
정말 무식해.
기본 상식이 전혀 없네, 홍철이는.
아.
열대우림 아니에요, 형님?
아니, 초원 있잖아. 사막 말고 이렇게 또 초원으로 된.
황량한 초원! 사자가 낮잠 자고 있는 그런 초원!
그렇지, 초원.
얼룩말 뛰는 초원!
가만있어. 초원이면 이거 동물원이 딱이긴 한데 동물원에는 저거잖아. 사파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우리 죽어.
철창 때문에.
일단 케냐 하면은 나이로비면은 저기 아프리카니까. 야.
아, 요 케냐 쉽지 않네.
나이로비, 캐나다, 나이로비, 나이로비 형, 나이로비.
저기 수도가 나이로비.
케냐 수도 나이로비.
나라가.
근데 홍철이 너무 무식한 것 같은데.
너 저기
형님, 저희 이런 거 샀으니까 주유소 가면 좀 싸게 해주지 않을까요, 형님?
아프리카를 열대우림이라고 그러고.
근데 열대 우림이 뭔지는 알아?
<laughs> 열대, 더운 우림, <laughs> 무너진 림. 맞잖아요, 형님.
비, 비. 비구자야 그게.
비유자야.
그 비가 많이 오는 림.
<laughs> 홍철아, 너
기름은 충분히 있죠, 형님?
갑자기 기름은 왜 <laughs> 우리가 우리가 이걸 쓰고 있는데 기름은 뭘 걱정을 해?
아니, 궁금했어요, 형님. 이동은, 이동거리가 많아서. 야, 이렇게 막히네. 아, 이거 어린이공원 가려면 정말 오늘 그나마 다행인 게 평일이라서 또 사람이 좀 덜, 덜하겠네요, 형님. <laughs> 어, 화재전환이, 화재전환이 하기 쉽지가 않아요, 형님.
<laughs> 그럼 아니 네가 화제 전환을 너무 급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홍철이 많이 무안하지 솔직히.
어, 야, 홍철아,
너 케냐 어디 있는지는 아냐?
아, 형 아프리카 아니야.
아프리카 어디?
남쪽.
무슨 남쪽이야.
나 아프리카?
아니요, 형님. 아프리카 남쪽. 형님!
왜?
야, 여기 다 나왔네. 나이로비. 자! 나이로비는 아프리카 어느 쪽일까요? 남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어디에요, 형님?
북아프리카.
준하 형은?
중.
중? 중아프리카?
응.
중앙아프리카, 중아프리카.
아, 아, 네.
<laughs> 저 홍철아, 문제.
아, 당황했어요.
중앙아프리카.
아니, 저, 저, 모르는 줄 알고.
<laughs> 아, 예. 아, 홍철아.
형, 그쪽 팀 내 지금 그거를 찍고 너 두바이를 찍고 지금 딴 데로 넘어갔대.
진짜요?
그래.
아, 빨리 가야 돼, 진짜.
저 죄송한데 중국 대사관 어딘지 아세요? 중국 대사관?
예, 예.
예전에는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은 저기 광화문 쪽으로 옮긴
아, 뭐야 지금?
거기 중국 성 있죠, 성. 성 같은 거. 그거 지금도 있죠?
지금 예전 자리 그대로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어디, 어디, 어디요?
아, 밥도 못 먹고 뭐 하는 거야? 어디까지 가야 돼?
아, 저가 아직, 아직 얼마 오지도 않아서.
형 이러다 국경까지 가겠다. 아, 주차장이잖아.
어, 없어졌다.
아유, 나 이제 없잖아, 건물.
여기 저 중국 대사관 성 어디죠, 성?
성 있어요?
성 같은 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아, 저쪽이 남산으로 올라갔어요.
네, 네.
옮겨졌어요. 이거는 건물은 다 이제 지금 해체됐고. 학교는 있어요.
아, 형이 가자는 데만 다 없어져.
형 장난쳐요, 형. 형 지금 형이 지금 육삼 빌딩 가자 그러면 육삼 빌딩도 없어질 판이야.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중국 분위기 나니까 여기 찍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앵글을 봐야 돼.
아, 형 서봐봐, 서봐봐.
아이고.
형 지금 이것 때문에 영동 온다 그런 거야? 아, 형, 이, 이, 여기 홍대도 널렸어요, 형님. 여의도도, 여의도도 있는 거야.
사전 조사를 하고 가야 된다니까.
그럼 남산에 있나, 나? 남산에 있다고 그러죠, 남산. 남산 가자. 미안하다, 남산 가면 야. 나, 남산 가자.
홍철아.
예, 형님.
암스테르담은 어디야?
아, 이거 뭐 수도 아니에요, 형님.
어디? 어디?
여기 유럽의 거기, 형님.
어디?
형님, 여기 사진 찾았거든요, 형님.
홍철아, 아니, 아, 암스테르담이 어디냐고.
예, 코끼리, 코끼리가 많네, 나이로비. 아, 근데 암스테르담 모를 것 같아?
어디, 어느 나라인데? 몇 글자야?
너 만약 이거 못, 못 맞추면 너 네가 저 분장해야 된다.
그래, 이거 못 맞추면 너 홍철이 분장이기.
참 답답하네, 형님.
네가 답답해서 그래.
아니 지금
아, 그걸 암스테르담 하면 쳐.
아, 진짜 안 쳐, 너무 쳐.
암스테르담을 해.
암사동 친구 암사동.
암사동. 암사동 왜 암사동 왜 쳤어?
암사동 옛날에 고인도 있던 데니까.
야, 너 진짜 우리 중에 유일한 대졸자라고. 어, 진짜, 진짜, 야, 진짜.
아, 의욕이 안 되긴 해요, 진짜. 내가 지금 이런 대화 하려고 제가 이, 이 방송하는 게 아닌데. 제가 이런 얘기 하려고
너 진짜 실망이다, 홍철아. 아,
아, 관계자분이 들어도 된다.
괜찮아. 최대한 조용히 해. 기린들이 놀라면 안 된대요.
오, 진짜 아프리카야. 기린 뭐 뒷발질 이런 거 없죠? 선생님.
일단 저 홍철아, 너 일로 저 분장을 해.
홍철 이거 써야 돼. 저 옷을 아예 갈아입을게요, 그걸로.
아니, 너는 그냥 우린 탐험대장이고 너는 아니야.
아니야, 우리 탐험대장이고 너는 너는 그걸 왜 갈아입어?
아니, 얼레벌레 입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 어, 어. 그건 문제 없어?
형 빨리 이거 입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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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여기까지 왔냐?
어, 어, 깜짝아. 깜짝아.
저 잠깐만, 저 이거 어떠고?
저기요. 저 할게요. 아니, 지금 이거 제가 이거 잘못 골랐네.
너는 선택권이 야, 진짜 못났다. 정말. 저 넘겨봐. 왜 웃나,
그래.
아저씨, 탁보다 잘생겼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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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메뚜기 같다.
홍철 아저씨.
됐어.
이거 구두약 아니야?
<laughs> 많이 놀 분장도가 없으니까.
그래.
자, 몇 개만. 아, 이거는 몇 개만.
저도 테이프 해도 되지 않겠어요, 형님? 아니, 하천 안 나오잖아요, 형님.
아니, 안 나와도 그 느낌이.
어, 기름 말고도 형님, 저기.
어? 어, 저기 뭐 또 있다.
천천히, 천천히. 뒤로, 뒷배경. 카메라 어디 있어, 카메라.
아, 빵을.
이거 먹나, 이렇게 손 들고 있으면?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야, 야, 어우, 형, 어우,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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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형,
어, 어, 조심, 형, 형, 형.
어, 아니, 형, 아니, 혀가, 혀가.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면 안 된다.
형, 준하 형, 그러지 마.
세팅, 세팅, 세팅.
형, 형, 소리 작게, 소리 작게.
형, 잘못하면 기린이, 기린이 친다, 우리 친다. 어, 절대 자극하지 마.
지금 좋아.
좀 저 가운데 봐야지.
야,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제발, 형, 소리 작게 해요.
들어왔어.
형, 앞에 가리잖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형 왔어? 기린 있어? 기린 있어? 형철아, 아프리카어를 하는 듯이 이렇게 해. 이렇게.
아프리카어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손을
온다, 온다, 온다.
우리가 먹기가 귀여워요. 미안해, 어떻게 말아야 어느 머리끼 학교 그래야 무슨 말 뭐. 어, 빠까로 빠까로 빠까로.
야, 야, 간다. 야, 야, 사진 멋있게, 멋있게, 멋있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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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이제 우리가 엄청.
아프리카 키코코 케냐 껐다비 노민드 비아 또뭐야 크라바.
어, 뭐야, 이거 손이야, 손이야.
야, 그게 아니라 내 손을 핥았어.
예?
야, 재석아, 이거 좀
재석아, 홍철이 똥 밟았어.
아이.
홍철이 기린 똥 밟았어.
야, 가자, 야, 야, 얼른 탔을 때.
야, 야,
야,
내가, 내가, 내가. 아, 자, 이거 잘해야 되는데.
네, 가자.
하나, 하나,
둘. 야, 오 나오면 좋다, 오. 오.
오! 오! 아!
아! 완전 찬스!
형, 내가 뽑는다.
아, 찬스가 왜 이렇게 많아? 하나 주는 거 아니야? 복불복 나쁜 것도 있지, 여기. 명수 얘기 좀 해요. 찬스 나쁜 거 있으면 안 되잖아.
그니까.
걸리기도 힘든 찬스를 걸렸는데.
빨리. 자, 한다.
야, 좀 봐, 좀 봐.
야! 뭐야?
아, 찬스인데 나쁜 게 있으면 안 되지. 뒤로 가라는 게 말이 돼?
야, 이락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어, 느낌 이상. 홍철아, 네가 좀 봐. 홍철아. 홍철아, 홍철아, 네 얼굴, 야, 온다, 온다.
야, 너 침 안 되지, 너 침. 어, 침이다, 침이다, 기린 침.
형, 여기, 여기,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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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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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웃어, 웃어.
자, 이거 한 이번에 딱 올 때 웃는 거예요, 형님?
아, 홍철아, 수고했다.
이게 제 냄새인가요, 지금 이, 이 냄새가, 형님?
홍철아, 네가 좀 아, 저기 가 수도가에서 잠깐 좀 씻긴 해야 될 것 같다, 홍철아.
이게 동물원에서 나는 냄새야, 아니면 흙은 털리는데 이건 안 털리더라고요, 형님.
아, 그러니까.
얼룩처럼.
아, 어, 기린 이렇게, 아, 야, 홍철아, 야, 홍철아, 홍철아, 내려봐.
어, 야, 형님, 너무 아니, 이게, 예.
홍철아, 진짜 농담 아니고, 홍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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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홍철아, 진짜 농담 아니고 내려봐.
안 털려. 아니, 이게, 왜냐면 우리, 우린 팀이니까, 형님.
야, 홍철아, 아우, 야, 진짜, 아우, 어, 홍철아, 내려봐봐, 진짜.
야, 기린이 건강해.
진짜 내려, 홍철아, 아우, 야, 내려봐봐, 내려봐봐.
건강한 기린이야, 건강한 기린.
아, 이씨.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이슬람 사원 가자, 이슬람 사원.
이태원으로 가, 이태원, 이태원.
나야.
누구한테 이렇게 전화를 해요, 자꾸.
어, 와이프야. 바빠?
어우.
안 바빠?
<clears throat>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여보 사랑해.
어.
아, 뽀뽀 한번 해줘.
어, 뭐라고?
뽀뽀 한번 해줘.
I love you, but I can. <laughs> 그래, 여보 저 수고하고 나 지금 계속 막 이동하고 있거든.
아, 이건 결혼하면 다 이렇게 보고 해야 되나 보다.
그래, 화이팅.
저 새끼는 보고 안 하던데.
음, 우리 여보. 응.
음, 여보.
아, 이렇게 해줘야 돼. 진심이고.
찾았어, 찾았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얼굴, 얼굴, 얼굴 가려. 여자분들 얼굴, 얼굴 원래 안 나오잖아. 그렇지. 오케이. 하나, 아야, 아야, 아야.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봐.